여러분, 최근 힐러 조합 젠야타 바티스트가 떡상하고 있죠? 하지만 내가 막상 바티스트를 하면 힐도 잘 안되는 것 같고 딜도 잘 안되는 것 같지 않았나요? 그렇다고 다른 힐러를 들기엔 불사장치가 너무 사기라 들지도 못하겠고 고민이 이만저만이 아니었죠? 이처럼 한 번이라도 바티스트를 하다가 답답했던 분들은 영상 끝까지 보세요. 제가 여러분들이 바티스트만 들었다 하면 기존보다 승률이 최소 20 이상 오르도록 알려드릴게요. 그리고 영상 보시면서 영상 아래 좋아요 버튼도 꾹꾹 눌러주세요. 좋아요는 민튜브 채널 성장과 앞으로의 민튜브 채널 퀄리티에 크게 기여하니 귀찮더라도 따봉 한 번만 꼭 부탁드려요. 자, 본격적으로 바티스트 강의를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이건 제 플레이 영상이고 맵은 리장타워입니다. 정확하게 딱 이 시점부터 대부분 바티스트 초보 유저분들이 우리 팀 탱커들이 있으면 그냥 딱 붙어서 힐을 주려고 해요. 절대 이러면 안 됩니다. 바티스트는 단거리뿐만 아니라 중거리, 장거리에서도 힐을 줄 수 있는 영웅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바티스트를 하실 때 적군과도 거리 유지, 게다가 아군과도 거리 유지를 해보세요. 지금 제 위치를 보시면 아군 탱커들과 너무 붙어있지도 않고 게다가 딜러들과도 너무 붙어있잖아요. 이런 식으로 거리 유지를 하다 보면 시야가 넓어지고 정말로 본인이 힐과 딜을 할 수 있는 상황들이 잘 보일 겁니다. 그러니까 습관적으로 아군 탱커들 쪽으로 W키를 누르면서 붙었던 분들이라면 W키 떼시고 최대한 거리 유지를 해보세요. 여기서 정면으로 가면 위도한테 맞아 죽으니까 슈퍼점프를 이용을 해서 탱커들 힐을 줬죠. 하지만 자리아가 순식간에 녹은 바람에 살리지 못했고, 이렇게 되면 거점 쪽으로 돌아가야죠. 여기서 천천히 거점 쪽으로 돌아갈 때도 중요한 게, 이렇게 거점에서 상대팀과 대치 상황이 만들어졌잖아요. 이 상황 속에서도 우리 팀과 거리 유지하세요. 힐 준답시고 앞으로 방방 뛰어가면서 붙을 필요 없습니다. 엄폐물 끼면서 거리 유지 꼭 기억하세요. 최대한 거리 유지하면서 힐 주고 있죠. 자, 딱 이 시점에서 방금 위도우가 저를 쐈어요. 이처럼 상대팀에 나의 생존에 위협을 줄 만한 저격수들이 있다면 딱 두 가지를 생각하세요. 위도우 위치, 저격수들 위치는 어디인가? 그리고 저격수들 위치를 확인을 했다면 이 저격수들 딜각을 피하려면 어디를 잡아야 되는가까지 생각을 하세요. 지금 보시면 저격수 위치가 여기 있는 거를 아까 총알을 통해서 확인을 했고, 저는 이 딜각을 피해서 엄폐물을 잡고 있었죠. 그래서 저 최대한 엄폐물 끼면서 힐과 딜을 해주고 있는 모습이죠.
엄폐물 끼는 거 꼭 기억하세요. 핵심입니다, 핵심. 그리고 이렇게 엄폐물 끼면서 힐을 주다 보면은 바티스트 궁극기가 차게 되는데, 이 궁극기가 찼을 경우에 많은 분들이 바티스트 궁극기 언제 어떻게 써야 되는지 몰라서 그냥 아끼고 있는 경우가 많거든요. 바티스트 궁극기는 상대팀이 정면을 치고 들어오는 상황이라면 우리 팀 아군 전부가 딜을 넣을 수 있도록 아군 앞쪽에 깔아줍니다. 만약에 이렇게 아군 전부가 딜을 넣을 수 있는 상황이 아니다, 본인이 캐리할 수 있는 상황이 나왔다, 그러면 바티스트 궁극기를 본인 발밑에 깔고 힐과 딜을 하면서 그 상황을 역전시키고 캐리를 해보세요. 지금 보시면은 정면에 상대팀 들어올 때 궁극기를 깔면서 이득을 챙겼죠. 바티스트 궁극기는 굉장히 빨리 차기 때문에 아끼지 마세요. 최대한 빠르게 써주면서 들어오는 상대팀 친구들을 한 명씩 잡아봅시다.
넌 완전히 치유됐다.
여기도 보시면 지금 제 위치 보시면 탱커들과도 거리 유지를 하고 있는 모습이죠. 위도우 위치 정확하게 확인이 되니까 이제 뒤쪽으로 엄폐물 끼면서 플레이를 해주고 있는 모습. 그래서 이제 엄폐물 천천히 껴주니까 위도우에게 먼저 죽지 않았죠. 이런 식으로 팀과도 거리 유지, 게다가 적군과도 거리 유지를 하시고 상대팀 저격수들이 있다면 엄폐물 껴주는 거 꼭 습관화해 봅시다.
깨끗이 나았군. 좀 다치겠지만.
본인이 안전을 본인이 챙겨야 되는 겁니다. 탱커들이나 딜러들이 절대 힐러들의 안전을 책임져 주지 않아요. 본인이 신경 써야 됩니다. 지금 위도우 갑자기 나왔죠. 이거 굉장히 위험했어요. 하지만 겐지가 위도우 잡았고, 딱 정확하게 이 시점부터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 지금까지 여러분들이 보시기에도 정말로 게임이 순탄하게 흘러갔거든요. 이렇게 게임이 순탄하게 흘러갈 때는 항상 더 신중하게 탭을 눌러야 됩니다. 탭을 눌러서 상대팀 조합 확인과 동시에 상대팀 공격궁이 뭐가 있는지 체크해봐요. 상대팀 공격궁, 자리아의 중력자탄과 라인의 대지분쇄죠. 이제까지 자리아와 라인이 궁극기를 썼는지 체크해보세요. 안 썼잖아요. 그러면 이제 온다는 소리거든요. 그러면 저는 이제부터 포지션을 상대팀 중력자탄과 대지분쇄를 안 맞는 위치로 가 있는 겁니다. 지금 보시면 최대한 뒤쪽에 빠져있죠. 최대한 뒤에 빠져서 자, 대지분쇄 정확하게 왔죠? 그리고 나서 저는 바티스트 궁극기를 본인 앞에 깔면서 이 친구들을 다 살리려고 했어요. 하지만 제가 석양을 미처 발견을 하지 못했거든요. 이 부분은 제 실수죠. 이렇게 어거지로 죽는 상황이 나오긴 했지만 만약에 석양에 죽지 않았다면 이 상황은 제가 역전을 시킬 수 있었겠죠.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항상 상대팀 궁극기 체크하면서 게임을 플레이해보세요. 분명 점수 쭉쭉 올라갈 겁니다. 이렇게 천천히 자리를 잡음과 동시에 거점을 밟는 모습이고, 여기서는 이제 비비로 오는 상대팀 정리하면 그만이죠. 아무리 이렇게 유리한 상황이더라도 우리 팀과의 거리 유지뿐만 아니라 상대팀과의 거리 유지도 해봅시다. 이렇게 고지대가 있다면 고지대 같은데 살짝 올라가서 침착하게 에임선만 보면서 플레이를 해봅시다. 이것만 잘해도 점수 쭉쭉 올라갑니다. 자, 이렇게 해서 바티스트 강의가 끝이 났는데 앞으로 여러분들이 바티스트 할 때는 딱 세 가지만 기억하면 돼요. 첫 번째로 바티스트 할 때 지켜야 될 거는 상대팀과의 거리 유지뿐만 아니라 아군과의 거리 유지도 하는 겁니다. 이렇게 거리 유지 하다 보면 시야가 넓어지고 게다가 본인이 할 수 있는 게 늘어날 거예요. 그리고 바티스트 할 때 두 번째로 지켜야 될 거는 바티스트 궁극기를 아끼지 않는 겁니다. 상대팀이 앞쪽으로 땡기고 있는 상황이고 우리 팀이 전부 다 딜을 넣을 수 있다면 우리 팀 아군 앞쪽에 바티스트 궁극기를 깔아주시고, 만약에 그런 상황이 아니고 본인이 힐과 딜을 동시에 해줘야 되는 상황이라면 본인 발밑에다 궁극기를 깔아서 한타를 캐리를 해봅시다. 그리고 세 번째로 바티스트 하실 때 상대팀에 저격수가 있다면 무조건 상대 저격수 위치를 찾으시고 그 딜각을 피하려면 어디 엄폐물을 잡고 어디로 피해 있어야 되는지 생각을 하면서 자리를 잡아보세요. 본인의 안전은 본인이 챙겨야 점수가 오르는 겁니다. 본인의 안전을 우리 팀 탱커나 우리 팀 딜러들에게 절대 맡기려고 하지 마세요. 강하게 자라야 위험이 처했을 때도 대처할 수 있는 능력이 생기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바티스트 강의 끝이 났는데요. 이번에도 영상이 유익했다면 영상 아래 구독, 좋아요 꼭꼭 눌러주세요. 좋아요는 민튜브 채널 성장과 민튜브 채널 퀄리티에 크게 기여하니 꼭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이번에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시청자, 구독자 여러분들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다음번에도 더욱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할게요. 자, 그럼 모두 다음 영상에서 봐요. 안녕!